그러면은 정책 자금은 보통 얼마까지 나오나요?
매출 13억 이상은 3억 3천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정책자금 운영하는 쇼핑몰도 있는데 43만 8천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근데 저희는 대출이 안 나온다? 100% 환불이 보장되고.
환불해줘요?
네, <laughs> 진짜 환불해줘요. 2026년 예산은 정책 자금만 한 40조 정도. 구독 이벤트 한번 할까요? 무료로 정책자금 컨설팅을 해드릴게요.
저도 무료로 세무상담 가능.
진짜? 무료로? 아, 저 망하겠는데 우리?
네, 세무.
<laughs> 여기도.
사기꾼 이미지 생길 수 있다.
네. 그러니까 양복을 입어도 사기꾼 같고, 후드티 입으면 후드티 입었다고 사기꾼 같고, 이런 반가라티 입으면은 이건 거의 동네 백수 사기꾼이에요. 진짜로. 이 컨설턴트 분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정작 지가 대출 받아본 적은 없어. 지가 안 해본 걸 남한테 해준다는 거야. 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책자금 조달의 전문가 이한솔 대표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정책자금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 이제 슈가컴퍼니라는 회사를 또 운영하고 있고, 단순히 이제 전문가라고 해서 그냥 자기 주장이 아니라요. 뭐 이제 장사는 건물주다 강호동 대표님 채널 초청으로 나갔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장사건프로라는 채널에서도 이제 초청으로 나갔었고, 쿠팡 업계 1위인 뭐 오른쪽 날개 대표님 채널, 그리고 100억 디노님, 뭐 그 외에 이제 다수 채널에 나와서 이런 정책 자금에 대한 설명을 하고 뭐 그런 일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귀하신 분께서
네,
그러니까요.
저희 누추한 채널에 와주셨어요.
맞습니다. 누추하지만 또 인맥으로 또 왔어요.
<laughs> 부정하지 않으신, 예, 맞아요.
네.
예.
사실 정책자금이라고 하면 어쨌든 뭔가 자금을 조달하는 목적일 거라고는 추측은 되는데, 어떤 자금을 가지고 정책자금이라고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아, 예. 보통 이제 정책 자금과 정부 지원금, 이게 두 개가 가장 헷갈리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게 차이가 뭐냐면요, 정부 지원금은 말 그대로 안 갚아도 되는 돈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예창패, 예비 창업 패키지, 뭐 초기 창업 패키지, 뭐 도약 패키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PPT하고 발표하고 뭐 심의위원들한테 한마디로 평가를 받는 거죠. 프로듀스 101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업계. 자, 그러면은 정책 자금이라는 건 무엇이냐? 자, 이거는 한마디로 대출이에요. 되게 마법 같은 대출이야. 제가 왜 마법 같은 대출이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DSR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담보가 없이 신용으로 대출이 나오는 건데, 그 신용이 개인 신용이 아니야. 내 회사의 신용으로 받는 거야. 개인 사업자도 됩니다. 그 법인의 신용이 아니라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사업자 등록 번호에 대한 신용평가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대출이 나오는데, 이제 많게는 5억에서 당연히 10억까지도 나오는데, 보통 이제 저희 주 구독자님들 눈높이로 봤을 때는 많게는 3억 정도, 적게는 이제 5천만 원 정도까지도 나옵니다.
은행 대출이랑 차이가 뭔지.
당장 토스나 카카오페이에 접속해서 지문만 찍어도 대출이 뭐 5천만 원까지 12%에 가능하다, 6%에 가능하다. 근데 막상 눌러보면은 16%야. 그리고 못 갚았을 때 연체 지연 이자라고 해가지고 19.9%까지 올라가죠. 근데 정책자금은 그런 게 없어요.
못 갚아도 이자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자 최고 상향 한도가 플러스 3%예요. 예를 들어서 직장 다니신 분들이 3%, 2%에 대출을 해줬었거든. 코로나 때. 지금 대출 못 갚으신 분들 지금 16%, 19%예요. 근데 정책자금은 2%에 빌렸으면 5%가 최고, 5%에 빌렸으면 8%가 최고인데 보통 실행금리 자체가 2에서 4%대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게 정책자금과 은행 대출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은 정책자금은요, 말 그대로 정부가 보증을 서준 거예요. 그래서 85%에서 90%를 보증해주고 뭐 특정 대출들에 대해서는 100% 보증을 해주거든요. 그게 부담이 없다.
그러니까 좀 오해하지 않아야 되는 부분들이 무조건 뭐 85%까지 안 갚아도 된다 이건 아니고, 네, 사업을 계속 유지하는 동안은 어쨌든 100% 다 상환 의무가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건 아니죠. 맞습니다.
만약에 파산을 한 후에 면책 조건을 제외하고 나머지만 상환을 했을 때 개인 사업자한테 가는 불이익이 있는지.
개인 사업자 같은 분들은 어차피 개인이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조항에 대해서는 그냥 은행의 조항을 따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전세 대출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이제 부동산을 구매한다던가 아니면 개인 신용으로 대출을 또 한다던가 그런 이제 조건은 그대로 따르는 건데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하지만 다시 사업을 도전한다고 하면은 재도전 특별자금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대출을 해줄 수 있게 해줍니다.
그러면 혹시 매출이 0이어도 정책자금이 가능한가요?
아, 이것도 이제 정말 핵심 질문인데, 예를 들어서 보통 누가 영원이냐면은, 아, 저 집에서 쇼핑몰 한번 해볼 거예요. 아니면 마케팅 대행 해볼 거예요. 한마디로 창업하는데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 않은 그런 업종들. 그런 분들은 뭐 신용의 문제만 없다면은 이제 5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자는 이제 3, 4% 정도.
그러면은 정책자금은 보통 얼마까지 나오나요?
아, 이게 가장 궁금하셨을 텐데요. 매출이 0원에서 5천만 원까지는 이제 5천만 원까지, 그리고 매출이 2억 미만은 7천만 원까지, 매출이 3억 이하는 1억 1천만 원까지, 그리고 매출이 5억 이하는 1억 3천만 원까지, 매출 7억 이상에서 13억 사이는 이제 2억 5천만 원까지, 매출 13억 이상은 3억 3천만 원까지 가능하다는 거죠.
한 번 받으면 끝인가요? 아니면은 여러 번도 가능한 거예요?
1년에 3번 정도 받을 수 있고요. 2년째까지는 5번 정도. 그래서 보통은 하나의 회사당 3년 동안 받을 수 있는 정책자금의 횟수로 봤을 때 약 6번에서 7번 정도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기존 걸 상환하는 조건으로 이제 이어가는 거고, 혹은 매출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이제 재무적인 요소가 개선됐을 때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이미 대출이 있는데도 추가로 가능한 거인 거죠?
그렇죠. 어지간하면 됩니다. 아무리 적은 금액이라도 가능해요. 우리가 지금 당장 뭐 3억, 5억이 없어서 사업이 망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누군가는 1억 미만만 나와도 도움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거는 가능하다.
내가 지금 받은 게 정책 자금이냐 아니냐를 또 궁금해하실 수 있으니까 어떤 자금을 정책 자금이라고 하는지.
이 정책자금을 취급하는 기관이 뭐 크게 5가지가 있습니다. 우선은 지역신용보증재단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가 신용보증기금, 그리고 기술보증기금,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그리고 중소기업진흥공단, 이렇게 5가지가 있고요. 그 외에 특별하게 농업을 한다거나 낙농업을 하시는 분들은 뭐 이제 농림, 뭐 수산 어쩌고 기금이 있고요. 뭐 그리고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있는데 보통은 앞서 말한 이 5개에서 나올 확률이 거의 이제 98%죠.
정책자금 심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그리고 얼마나 걸리는지 궁금해요.
아, 정책자금 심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첫 번째는 이제 재무제표적인 요인인데, 첫 번째가 이제 매출, 그리고 이제 적자가 안 나냐.
그럼 신용점수 낮으면 조금 불리한가요?
신용점수가 낮은 전용 대출이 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연체를 막 한 달 이상 했다, 뭐 압류까지 걸렸다, 이런 게 아니라면은 누구나 심사 받을 수 있습니다.
얼마나 걸려요?
보통은 이제 입금까지 회장 거의 5주 정도 보시면 되고, 빨리 끝나면은 2주 안에 끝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정책자금 받은 뒤에 용도 제한이 또 따로 있나요?
기존에 있던 고금리 대출을 대안을 해도 되냐, 뭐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왜냐면 뭐 3%에 받았으니까 기존에 있던 캐피탈 16%짜리를 갚고 싶다, 이렇게 질문이 들어올 텐데 1억 미만에 대해서는 용도 증빙을 따로 요청하진 않아요. 네, 원칙적으로는 이제 용도에 맞게 써야 되지만 어쨌든 개인이 대출 받았던 것도 사업적 용도로 썼던 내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대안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1억 넘는 거는 뭔가 입증을 해야 되는 의무가 있나요?
1억 이상에 대해서는 통장 제출을 해야 돼요.
저 이러니까 궁금해진 게 혹시 그럼 정책자금 받으면 세무조사 나올 확률이 좀 조금이라도 높아지는지.
전혀 아니죠. 전혀 아니죠. 왜냐면은 애초에 정부에서 해주는 대출이고 세무서 여기서 막아줄 거니까. <laughs> 여기서 막아주니까 그건 상관없고요. 그리고 이제 뭐 안 나옵니다. 농담이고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세무조사가 나오는 경우는 이거예요. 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은 아빠가 사업을 크게 해서 뭐 중진공이나 기보에서 어쨌든 뭐 10억 정도 대출을 해서 아들한테 뭐 투자금이나 자본금으로 그냥 줘버린 거야. 근데 걔가 또 그거를 빼서 아파트를 샀어. 그러니까 이거는 정책자금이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대출로 줬던 증여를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제가 이제 보통 1년에 한 1,300명 정도씩 정책자금 대출을 해주고 있는데 없습니다. 한 번도.
간단하게 어떤 식으로 좀 컨설팅 해주시는 거예요?
일단 간단한 설문을 받아요. 뭐 설문이라고 하면은 뭐 이제 재무제표 받을 수도 있고 매출 받을 수도 있고 뭐 4대 보험 인원이 몇 명인지 뭐 이 정도를 받고요. 그 후에 이제 가능한 정책자금을 검토를 해드립니다.
무료인가요?
무료입니다. 검토 무료고 나한테 얼마 나온다는지 알아본 다음에 혼자 하셔도 돼요. <laughs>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검토까지 다 무료예요. 이 5가지의 기간을 한 번에 다 검토를 해드리고 보통은 이제 2시간 이내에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제안을 합니다. 정책자금 이거 컨설팅 받으실래요? 안 받으실래요?
수수료가 타 업체에 비해서 저렴한 걸로 알고 있는데 어느 정도 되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저희가 이제 게임 체인저고 이제 제 쇼핑몰도 이제 있어요. 정책자금 운영하는 쇼핑몰도 있는데 43만 8천 원에 부가세 포함해서
다른 데는 근데 몇백만 원 하잖아요.
보통은 뭐 성공보수라 해가지고 5%에서 7%.
맞아요.
근데 계약금에다가 사업계획서 비용은 별도라고 하면서 100만 원, 150만 원씩 청구합니다. 그리고 대출이 안 됐어. 그러면은 뭐 서류 비용은 이제 계약이 완료된 거다 해가지고 안 돌려줘요. 근데 저희는 대출이 안 나온다? 100% 환불이 보장되고 네, 진짜 환불해줘요.
환불해줘요? 너무 봉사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그죠. 그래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항상 살고 있고, 제가 또 이제 ESG 평가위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착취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행정 수수료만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혼자 신청하는 거에 비해서 확실히 맡기는 게 더 편리할 것 같은데 어떤 점이 좀 구체적으로 좋을까요?
자, 우선은 5가지 기간을 직접 안 두드려 봐도 저희가 이제 다 해줍니다. 아니, 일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이걸 언제 신경 씁니까? 그래서 이걸 대신해 주는 거에서 이미 뽑혔죠. 그리고 이제 당연히 저희가 이제 대출 금액을 더 승인받는 방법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사업계획서 작성을 할 때 들어가야 되는 포인트들이 있거든요. 한 포인트당 보통 500에서 1000만 원씩 증액이 되거든요. 그거에 대한 소구점도 저희가 다 잡아드리고, 특히 면접 볼 때 만점짜리 면접표를 드려요. 그래서 면접이 어렵지 않게 그냥 이대로 하시면은 무조건 만점 받습니다.
홀리겠는데? 아니 43만 8천 원 너무 괜찮은데 진짜?
저렴한 가격에 서비스를 제공해 주실 수 있는 어떤 노하우라든지 기술력이 갖고 계신 거죠?
저희도 처음부터 이렇게 잘할 수 있었던 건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4,200명 정도 대출을 제가 진행한 걸로 알고 있는데 다 매출도 증빙이 가능하니까 곱하기 43만 원 하면 돈 나오잖아.
네.
<laughs> 그래서 이제 4,300명 정도 진행하면서 쌓였던 이제 업종별 노하우가 다 있어가지고 템플릿화가 좀 돼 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그 평가 기준이 적용된 AI도 저희가 자체 개발을 해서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체 개발 툴로 만점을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가 가격 경쟁력이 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개인적인 얘기인데 이제 직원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했었을 때 아 이거 조금 사기꾼 이미지 생길 수 있다.
네. 네. 네.
자기는 걱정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이 컨설턴트가 그러니까 양복을 입어도 사기꾼 같고, 후드티 입으면 후드티 입었다고 사기꾼 같고, 이런 반가라티 입으면은 이건 거의 동네 백수 사기꾼이에요. 진짜로. 이제 대표님처럼 예쁘게 생겨도 사기꾼 소리를 듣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이미지가 되게 안 좋은 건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미지 때문에 언론에서 문제가 됐었고, 그래서 지금 이제 TF팀이 꾸려져가지고 막 지금 KBS니 MBC니 막 취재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이슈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저는 이제 5년째 무사고로 열심히 잘 운영을 하고 있고, 쇼핑몰에 오시면은 리뷰가 거의 한 200 몇십 개 있어요.
정책자금 규모라든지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매년 바뀌잖아요. 혹시 2026년도에 지금 정책과 예산과 뭐 요건 이런 게 나온 상태인가요?
나왔습니다. 2026년 예산은 정책 자금만 한 40조 정도.
평년보다 높은 편인가요?
높은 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내년에는 더 올라간다고 해요. 2027년 같은 경우에는 거의 50조까지.
그러면은 이제 기준도 좀 그러니까 더 낮아질 수 있겠네요. 예산이 커지면은 조금 더, 그쵸, 조금 더 좀 쉽게 받을 수 있는 해가 되겠네요.
네, 뿌려야 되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올해 26년 키워드는요, 당연히 AI예요. 그리고 이제 미디어 컨텐츠, 유튜버 말하는 거거든요. 유튜브 인스타를 공식적으로 1인 사업으로 인정을 하기 시작했어요.
지금 이 채널로 대출 받아도 1억 원 나올 거예요. 수익 창출만 되면은. 그리고 세 번째가 자동화 기계. 예를 들어서 전통적인 한식 음식집 가면은 나이 드신 대표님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진짜 몰라서 못 받는 거거든요. 칼국수 자동으로 자르는 기계 있잖아. 김밥집 가도 김밥 자동으로 포장하는 기계 있잖아요. 그 기계가 있다면은 대출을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자가 2.9%에 나와. 안 받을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그런 기계를 사기 위해서 대출을 받는 것도 돼요?
견적서하고 거래명세서만 있으면 돼요. 거래명세서까지 나오고 계약금을 입금을 했어. 보통 이제 김밥 자동으로 싸는 기계가 80만 원 정도 해요. 8만 원 입금하고 대출 7천만 원 받고.
그냥 은행 대출보다는 상환이라든지 이율이라든지 이런 게 훨씬 더 완화된 조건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이자 싸, 한도 많이 나와, 상한 조건 좋아. 보통 이제 5년 거치 가능하거든요.
상한 조건이 좀 완화됐다는데 만약 5년 거치했어요. 그럼 그 연장도 쉬워요?
연장하는 것도 쉬워졌어요. 이제야. 원래 25년 7월 전까지는 1년 거치 4년 원리금 이래가지고 뭐 한 달에 360만 원씩 갚아야 됐었거든요. 진짜 1억 받으면은. 근데 이제는 연장을 해줍니다. 제가 이제 8억 7천 대출 있잖아요. 이거 원리금 다 4년짜리거든요. 4년을 8억을 갚아야 돼. 한 달에 그냥 3천만 원씩 갚아야 돼. <laughs> 2천에서. 근데 안 그러고 있잖아.
벌잖아요.
그래서 한 달에 800만 원씩 이자만 내고 있어요. 그럼 원금을 갚은 게 없어 지금. 계속 완화가 되니까 계속 연장을 해주는 거야. 신청하면 연장, 신청하면 연장. 그래서 지금 최고로 오래된 대출이 제가 2020년 창업하면서 받았거든요.
와.
원금을 안 갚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빚만 있어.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빚 갚으러.
네, 원금 좀 갚으라고 연락 왔던데.
그렇죠. 이게 최장 10년이라서 어쨌든. 그래서 이제 10년이 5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갚아야 돼요. 저부터도 10월 11일에 대출을 1억 1억 이렇게 두 번 받았어요.
또 받으셨어요?
네, 내 사업자로.
직접 다 이제 쓰시고 면접도 직접 보고 눈 감고 하셨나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냥 누가 누워가지고 면접 받습니다. 그냥 누워서 면접 받고. 이 컨설턴트 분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너무 고액 수수료에다가 보험까지 제안을 하는데 정작 지가 대출 받아본 적은 없어. 지가 안 해본 걸 남한테 해준다는 거야. 뭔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세무사가 아닌데 세무 컨설팅이 그거 불법이잖아요. 이제 세무협회에서. 우리도 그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만 돈 버는 거죠. <laughs> 네.
소진이 언제쯤 다 끝나요? 그 기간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언제 신청한지도.
이거는 이제 꿀팁인데 1에서 3월 사이에 예산의 60%를 소유해요. 그리고 4에서 10월 사이에 예산의 이제 35%를 소유하고요. 그리고 이제 11, 12, 12에 5%만 소유해요. 사실 10월이 넘어갔다. 끝났다고 봐야 됩니다.
그러네요.
미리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미리 사업계획서 다 써놓고, 그리고 이제 산업재산권도 준비해놓고, 뭐 상표권, 저작권 이런 거 준비해놓고, 그게 또 한 달 걸리거든요.
그럼 재무제표만 딱 제출하고 끝날 수 있게.
나오자마자 1바.
그러면은 조금 더 잘 나오는 업종이 따로 있나요?
그 스라시처럼 예쁘게 보는 업종이 좀 있어. 제조업하고 IT가 좀 예쁘게 봐요. 제조업은 매출이 만약에 5억이라도 대출 5억 나오고, 제조업 매출 10억이면은 8억 나와요. 심지어 4억일 때도 8억이 나와.
이자는 3%대 무조건.
아니, 저희 고객사 중에 이제 사업이 잘 되셔서 부동산을 취득하시려고 계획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정책 자금을 활용하는 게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떤 식으로 이제 준비를 하면 되는지 한번.
대출의 종류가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운전자금과 시설자금이 있는데 운전자금은 신용대출, 그리고 시설자금은 그냥 건물 같은 거 살 때, 아니면 뭐 이제 엄청나게 큰 기계장치를 살 때, 그렇게 이제 시설자금을 쓰는데 보통은 99% 이제 사옥을 사거나 상가를 매입하거나 할 때 합니다. 지금 여기 이제 우리가 이 촬영하는 장소도 이제 대표님 건물이잖아요. 한 2천억 정도 하는데 이제 대표님이 2천억을 시설자금으로 대출을 받은 거잖아요. 2.61%예요, 올해 기준으로. 근데 이거를 은행에 가서 받잖아요. 지금 4.2% 나와요.
그거는 어디 기관 통해서 받는 거예요?
직원이 5명 이상이거나 혹은 직원이 없어도 제조업이라면은 중진공이라는 데에서 2.61에서 2.91%에 이제 시설자금 대출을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10억짜리다 이러면은 8억에서 8억 5천까지 대출을 2.61%에 해주고요. 나머지 1억 5천은 운전자금으로 그냥 해줘버려요.
네.
그래서 놀랍게도 취등록세 5천만 원만 내고 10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거를? 업종 제한 없어요?
업종 제한 없어요. 근데 전문직은 안 돼.
되게 역차별 당하고 있고. 업종 상관없고 직원 5명이고 그러면 매물을 하나 알아봐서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 가서 나 이거 살 거니까 대출해 주세요 이러면 받을 수 있어요.
그 정도는 아닌데 이제 뭐
알아서 해주시겠죠 뭐.
그렇죠.
네, 대신 제가 해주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구독 이벤트 한번 할까요?
아, 좋아요. 뭐 어떤 거요?
제가 무료로 정책자금 컨설팅을 해드릴게요. 입금까지.
오, 괜찮다.
그래서 우리 찾아가가지고 세무점검 해주고.
저도 무료로 세무상담 가능.
진짜?
네, 네, 세무.
무료로? 아, 저 망하겠는데 우리? <laughs> 저희 성수동 식구들 채널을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이제 영상 공유를 해주신 분들이 이제 저희 카톡방에다가 인증을 한번 해주세요. 오픈 채팅방 링크에 들어와서 인증을 해주시면은 우선 세 분을 추첨을 해가지고 찾아가는 세무상담과 찾아가는 정책자금을 무료로 컨설팅 해드릴게요.
좋다.
입금까지 받는 거고 돈 한 푼 필요 없습니다. 남들한테는 100만 500만 원 주는 거를 그냥 세 명한테 무료로 해준다는 거예요.
3명, 좋다. 3명, 그리고 거기 이제 받으시면 후기까지 남겨주시는 걸로.
맞아. 후기를 남기는데 영상 촬영에 동의하시는 분.
무조건 후기 남겨. 아니, 슬아님은 뭐 하실 거예요?
평가.
평가요?
맞아. 아니, 그럼 우리 이러자.
촬영할 때 같이 팀이야, 팀.
만약에 우리가 음식점을 갔어. 그럼 무료로 모델 한번 해주시죠.
좋다.
그냥 사진 쓸 수 있게. 예쁘잖아.
아니면 인스타에 한번 올려주시죠.
별로 희망 안 하실 것 같은데.
아니.
앞으로 정책자금 시장 자체가 규모도 커지고 제 생각에는 올해 굉장히 많은 소상공인들이 자금에 대한 수요를 느끼실 것 같아요. 왜냐면 경기가 지금 제가 체감하기에도 굉장히 안 좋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 많이 도움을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제일 니즈가 많은 게 이 자금 조달 부분이거든요. 세금은 사실 사업이 잘 돼야 걱정하는 부분이어서 일단은 자금을 좀 조달을 해서 사업을 최대한 이제 활성화시키는 게 최우선 과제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대표님 도움이 앞으로 굉장히 많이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많이 도와드릴게요.
네. 그래서 좋은 서비스를 저렴한 가격에 제공해주고 계시니까 성수동 식구들 구독자분들도 많이 이제 문의를 주셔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오늘은 정책자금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벤트 구독자분들 많이 문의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진행을 해서 실행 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수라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